네, 반갑습니다. 대구탑댄스학원 원장 이상구입니다. 네, 오늘은 십 편 루틴 삼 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써야 될 발이 우리 앞부분에서 배웠던 육십육 따닥발 발이 들어갑니다. 잔발부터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네, 이 발은 남녀 다 공통된 발입니다. 자, 이 발 하나와 저희가 구 편에서 배웠던 와이퍼 스텝, 네, 와이퍼 스텝은 구 편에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고, 자, 오늘 발을 하나 배울 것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우측 터널발입니다. 우측 터널발로 시작을 해서 왼발부터 여섯, 하나, 둘, 셋, 넷에 힐을 찍습니다. 넷, 다섯을 쉬고 여섯, 하나, 체중을 바꿉니다. 둘, 셋, 넷, 채공발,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코브라발 들어갑니다. 여섯, 하나, 둘, 셋, 넷. 마무리. 여섯, 하나, 둘, 넷. 자, 이 마무리 발은, 체인지 발은 제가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네, 오늘은 백 체인지를 배워볼 겁니다. Back change. Back change는 여섯 시 나갔을 때, 자, 넷에 마무리를 하고 넷 하고 마무리를 했을 때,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냥 돌면 여섯, 하나, 둘, 넷 하고 체인지 발을 씁니다. 자, 이 발 대신에 좀 상급 발입니다. 넷, 다섯부터 발을 당기기 시작합니다. 다섯, 여섯에 마무리. 하나, 둘, 셋, 넷. 네, 이 발에 대해서는 차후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전에 배웠던 우리 루틴에 들어가는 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왼발부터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코브라발 여섯, 하나, 둘, 셋, 넷. 마무리 체인지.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네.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 언제까지 행복할 거야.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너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 언제까지 즐거울 거야. 기쁠 일도 함께하며 슬픈 일도 함께하고 이 세상에 끝이 가도 함께할 거야. 봄여름이 가도 내 사랑은, 해와 달이 가도 내 사랑은 변치 않으리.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 언제까지 행복할 거야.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